다이아 헌터 유몌님을 모셔보도록 할 거예요. 유몌님 헌터 대기석으로 들어와 주세요. <laughs> 아직 들어오진 않았는데 뭘 잘생겼다 해요. 유메님이 나보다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부러운데?
Blacktail은 특히 이제 whitetail 잡다가 밥 먹는 거 보이면 잡아가지고.
음.
예, 물 마시는 리드 존을 많이 알진 못해요. 아, 이거 접대헌터니까 다이아 찾으시면 저 주시는 거죠?
당연하죠. 전 손도 안 댈 거예요. 전 총 엠원 한 자루밖에 안 들고 있어요.
아, 엠원이면 다 먹을만 하긴 한데. <clears throat>
아예 안 건드려요. 안 건드려요. 걱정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텐트장이 거의 white-tail deer용으로 되어 있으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예, 화이트 아니면 무스?
음.
지금은 화이트 위주로 옮겼죠, 좀.
일단 이쪽 자리는 아실 거 아니에요. 왼쪽 하단.
거기 안 와요. 거기 안 와요.
Black-tail deer가 여기 안 온다고요?
아, 화이트, 화이트. Blacktail은 오긴 오죠, 거기. 근데, 어, 그렇게 야무지지가 않던데, 거기.
여기는 아시는 자리라고 하셨고, 그러면은 요 뒤에 물가는 아시나요?
뒷물가가 뭔 말이에요?
그 여기 바몬트 지금 텐트 설치한 데에서 다섯 시 방향에 있는 물가요.
예. 아니요, 거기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태어나서.
어, 와보세요. 게다가 참고로 이쪽 자리가 이 지금 저희가 우-, 다니는 자리 있잖아요.
근데, 네.
여기가 화이트, 저 black-tail deer 동선 자리예요.
어, 뭐야, 치고 갔다, 블랙테일이.
네, 걔네들 동선 자리예요.
사짜리가 저 치고 갔어요. 바로 벌을 내려줬습니다.
와, 뺑소니 쳤다고 죽여버리네. 와. <laughs> 유몌님 여기 오에서 육짜리 토끼 육 점 삼이 다이아인데
그거 이짜리잖아요, 그죠?
삼인데요?
삼이라고요?
네, 그래서 안 잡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버그 걸려 있거든요?
아, 잘 먹겠습니다. 두 번째 다이아 토끼 잘 먹겠습니다.
버그 걸려 있거든요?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접대헌터인가?
<laughs> 아이씨, 미치겠네.
아이고, 여러분, 접대헌터 신청하세요.
아니,
저, 저는 진짜 평생 죽을 때까지 여기 안 왔을 건데, 여기서 다이아 찾아준다고?
삼짜리 토끼인데 에반데 이거.
와,
잠깐만, 지금 보니까 삼짜리 토끼잖아. 오에서, 오에서 육짜리.
와, 이걸 다이아 토끼를 해준다고?
여기 버그 걸려서 지금 멈춰있거든요. 펠링 버그.
이걸 다이아 토끼를.
여기, 여기, 여기 스팟한 거 보이세요?
감사합니다. 이 귀한 거를.
나도 없는 앤데 얘. 씨, 킹받아.
아,
골드 나와라.
아, 이거 구십구 번째 다이아 토끼인가?
하지만 오 점 오가 나온다면?
삼인데요? 안, 그런 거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
영 점 일 모자란 육 점 이가 나온다면?
아니, 삼 토끼에서 어떻게 그게 나옵니까?
육 점 이가 나온다면?
딱 오십 미터네. 아름다워라 그냥 아주 그냥. 아이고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다이아 토끼.
아, 아, 꼴받아.
아, 맛있어.
아.
아, 맛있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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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지 마요. 손대지 마. 베팅할 거야. 손대지 마. 손, 손대지 마.
네?
베팅할 거예요.
네?
이게 주작이란 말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화면 공유 잠깐 해줘요.
아, 네.
주작 얘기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 뭐 그런 건 인증 똑바로 해야죠.
네. 주작 얘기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 세상이 어, 무슨 세상인데 지금.
주작 얘기 나올 수도 있어서.
자, 보고 계십니까?
잠시만요, 잠시만요. 디스코드 켜야 돼요.
네, 아직 안 먹었습니다. 먹지 않았어요.
자, 여러분들 이제 드실 겁니다. 확인해 보십시오. 까보십시오. 팩 까봐요. 팩 까봐요. 다이아인지 골든지. 다이아인지 골든지 팩 까봐요, 빨리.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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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딴딴. 다이아몬드!
아, 이걸 내가 매겨줬네. 아, 짜증나. 씨.
<laughs> 아, 미쳤다. 육 점 칠. 우후!
아, 나도 아직 없는 토끼인데. 와, 나 오늘 접대헌터에 다 다이아 나오네.
아,
미친.
우후!
아,
바로 이거, 이거 캡, 이거 스샷 찍어줘야지, 이거는.
아, 킹받아. 아, 내가 잡아버릴걸.
이야.
아.
아, 달달합니다. 이걸 토끼를. 아, 그래도 옴슈님도 이제 토끼 다이아 보긴 보셨네요. <laughs>
아, 지금 그딴 식으로 나온다 이거죠, 지금.
<laughs>
지금 그딴 식으로 나온다 이거죠. 저기요, 선생님.
아.
고, 그런 식으로 한다 이거죠, 지금.
<laughs> 아, 네. 정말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네요. <laughs> 거기까지 뛰어도세요?
근데 얼추 상관없을 것 같아. 얘네들 경계도 다 낮춰졌으니까.
네.
저는 일단 숨어 있습니다.
기다려라.
여기가 저 위쪽 아웃포스트에서 오게 되면은 바람 방향이나 이런 여타 기타 변수들 때문에 애들이 도망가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것 때문에 그쪽 아웃포스트부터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거거든요.
맛있겠다.
그 지금 유몌님 지나가시는 갈대밭에 애들 없으면 이쪽에 오거든요.
예, 예. 어허.
거기가 갈대밭에 애들이 숨어서 물을 마셔가지고 높은 자리가 아니면은 스팟이 아예 안 될 때가 많아요. 근데 아까 보니까 발자국이 아예 없더라고요.
음. 네, 없네요. 그, 옴슈님이 찾으신 말라드 흔적 찾았어.
네, 그 어이없는 자리에 있는 거. 지금 워링콜 코요테 들으셨죠? 저거 칠짜리였어요.
예.
요, 요런 식으로 eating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삼, 어? 어디가?
알트, 알트.
음, 저쪽 안쪽 자리는 안 오겠군, 도망가서. 유몌님은 애들이 여기서 밥 먹네요? 저는 지금 그 black-tailed deer 잡은 자리에서 애들이 밥을 먹거든요?
와, 두 개 깔아두셨네. 이게 접대헌터인가?
네.
<gasps> 삼백, 삼백 몇 미터야? 아, 삼백 미터네?
네, 딱 삼백 미터. 근데 후방이에요.
어,
하여튼 요 근처에 요런 식으로 white-tailed deer도 와요. 아마 얘네들이 어?
안 죽냐? 너무 낮게 썼나?
어, 피 단다.
죽어요?
네. 그리고 지금 저거 도망가는 애들 있는 자리 저쪽에서도 black-tailed deer가 나올 수도 있는데
네,
아까 전에 총 쐈던 것 때문에 나왔었던 건지 안 나왔던 건지 잘 모르겠네요. 판단이 안 서서.
네.
아유, 깜짝이야. 아니, 길막 뭐예요? <laughs>
아예 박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박을 자리 잘 보고 박아야죠. 사람 앞을 막으면 어떡해요.
<laughs> 그러게요.
여기도 삼짜리 있고.
아, 우리 야무진 애가 없어.
Black-tailed deer는 한 요 정도? 옆에 좀 얘가 제일 높네, rating. 백삼십칠까지 나오네.
근데 나무에 가려서 저거는 나무 맞을 것 같아.
아니요, 그 옆에 있는 애요.
아니요, 저 오른쪽에 있는 거.
뭐 쏘신 거지?
저 삼백이요.
아니, 아니요.
아니네? 삼공삼공이었네?
누구 맞춘 거지? 아, 여기 또 관리할 만 하겠다 이러면은. 어? 여기, 여기 rating 더 높은 친구 있는데?
네네네. 그 이에 말한 거예요, 저는. 나무 사이로 한번 쏴볼까요?
아, 지금 제가 핑 찍은 애.
네.
어? 내가, 내가 보고 있는 애가 아닌데? 걔 말고요. 그 옆에요.
어, 몇 가지인데요?
이백오십칠, 아니, 백오십칠까지요.
아, 그래요?
네.
여기서 안 보여요.
일로 오세요, 그럼.
네.
이거 쓰세요. 이거 올라가시면 보여요.
네. 아유, 역시 이거 고수님이랑 보는 시선이 달라가지고, 이거. 아, 뭐야? 여기 있었어?
네.
아, 여기는 보이지도 않아.
여기 need zone 세 자리네요.
네.
새물이 오는 자리면은 할만하다, 여기는. 거의 끝물에 white-tailed deer랑 같이 보러 오시면 될 것 같은데요? 나중에 동선 짜실 때.
네.
깔끔.
아, 이거 삼공삼 너무 세요. 화이트랑 블랙이 뭐 뼈를 못 추려.
엠원으로도 한 방에 뒤지잖아요. 근데 뭐.
아, 그래요?
네, 엠원으로도 더블롱탄 그냥 죽잖아요.
어, 아무튼 그냥 너무 약해요.
너무 약하다고요, 애들이?
네, 그냥 조금 막,
무스 생각하면은 좀 약한 건 맞긴 하죠.
그쵸. 아, 뭐, 사 클래스면 그럴 수 있지.
네.
총이 사에서 팔인데.
<laughs>
생각해보니까 어, 당연한 결과였구나.
음, blacktail deer 좀 모르시는 자리면 요 정도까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나머지 자리는 좀 로또성 자리들이라서 올 때 있고 안 올 때 있는. 그리고 생각외로 저 분화구 쪽 있잖아요. 저쪽도 요즘에 좀 괜찮게 나오더라고요.
분하고? 레비아탄이요?
네, 오른쪽 하단.
예, 저기에도, 저기에도,
저기도 생각보다 blacktail deer 괜찮게 오더라고요.
아, 찍혀있네. 누가 간 거야, 저기를?
저 예전에 유몌님 맵에서 갔었어요. 네, 여기서 지금 제 방송화면 봐보세요. 저 틈새로 오거든요. 저 틈새, 여기. 이 틈새로 봐야 돼요. 탄은 관통탄 쓰시면 됩니다.
여기서. 오, 블랙테일 오미디움!
보시면은 저
블랙테일 오미디움!
왔네? 아, 근데 rating 태생 골드 백칠십육 최대 rating.
아, 뭐야, 저거. 아, 킹 받네.
태생 골드. 태생 골드 백칠십육.
아, 아니. 나 그저껜가, 그저껜가 너 오미디움 골드 잡았는데. 또?
<clears throat> Rating 표기 버그로 왼쪽에 있는 거 아니에요, 시체?
예, 맞아요.
진짜 골드인가?
골드요. 백칠십이네요.
참 쉽죠. 아, 안 맞았어. 다이아!